음. 야밀리 여러분들 <laughs> 반갑습니다. 권회훈입니다. 오늘은 이 친구 집 뒷마당 뒷마당에 와가지고 저 풀을 좀 제거하고 나서 어 수제로 이제 고기를 조금 구워 먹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뒷배경 여기서 뭐 한 일 년만 지내면은 뭐 건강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와, 일단 요 땅바닥에 있는 풀을 좀 제거하고 숯을 피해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와, 진짜 이렇게 해갖고 먹으면 진짜 맛 죽일 것 같다.
끼리.
와. <laughs> 밥에다가 또 오이를, 와, 되게 와, 와, 익는다 익는다 이거. 일단 삽을 좀 씻고 친구 어머님이 준 김치랑 같이. 와, 야미요. 와, 이게
삽겹살.
삽겹살. 음, 김치도 맛이 진짜 옛날 그 김장김치에서 조금 묵은 맛. 잘 익은 맛이고요. 와, 그 고기가 아주 착하게 잘 익었어요. 음. 아, 이번엔 팔도 비빔면에 야미요. 와, 어떤데?
음.
<laughs> 여러분 한입 하시고요. 음, 새콤달콤하면서요. 삼겹살 육십이 아직도 살아있고. 근데 밥 없나?
엄마!
아!
야미, 야미요. 어, 아, 먹을 줄 아네.
습관 먹어야지.
와.
음.
어떤데, 한마디로?
취한다, 취해.
밥은?
엄마!
야미요. 야미요.
오씨.
아, 배추 있었네, 배추. 와, 여러분들 한입 하세요.
뭔데? 엄마, 효유가 밥 달래.
어?
밥 달래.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밥, 밥. 아니, 밥 먹으라 그래.
밥 달래, 밥.
밥 어디, 어디, 그가 올게.
아니, 아니, 괜찮아.
내 백일에
어.
음, 음, 어?
그가 올게. 그거 뭐라.
빨리 달래.
<laughs>
빨리 달래. 어.
감사합니다.
어.
아, 잘 먹겠습니다.
밥 먹고 저쪽 먹어라. 밥 맛있다.
아니, 네.
계란 터졌나?
어.
손 씻었어요.
어.
<laughs> 잘 먹을게요.
불어터진 라면. 야미요. 아, 이번엔 김치 같이 싸서. 야미요. 와, 아, 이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거 닭포라 그래가지고 생닭을 양념한 건데 군위의 명물입니다.
예. 예. 예.
군위.
아, 군위의 명물이요.
예.
이거 뭐 구하기 힘듭니까?
아, 구하기는 쉬운데 <laughs> 잘 굽기가 어렵습니다.
아, 예. 와, 저기. 와, 미쳤.
예.
와, 밥이랑 같이. 야미요.
아, 뜨거라.
좀 탄 것 같은데.
별말입니다.
아, 이게 짭조름하면서 그냥 먹기에는 조금 간이 좀 세고요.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기가 막힙니다. 군위의 명물?
군위, 음, 군위.
야미요.
그 우리 엄마 음식 남기는 거 존나 싫어한디. 다 모였다.
음식 남긴 외국어 아이가? <laughs> 어, 이해를 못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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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하고 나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
일하고 온나. 아니 왜 고기 맛있게 먹으려고 일부러 일하나?
오차, 오케이.
고기 올릴까?
와, 야미요. Good. 와, 역시 이 일을 하고 먹어야지 맛이 배가 된다.
일 분도 아니잖아.
야미요. 아, 카크 플레이스. 잘 먹었습니다. 로나이 맛이 책이네.